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환입니다. 아, 아, 이 킹시국에 죄송합니다. 며칠 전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, 저한테 질문 세례가 넘쳐나더군요. 페이스북 메시지, 인스타 디엠, 그리고 유튜브 댓글 등등등등. 어떻게 팔십삼 킬로그램에서 칠십칠 킬로그램가 됐냐, 단 일주일 만에. 어, 사실 이 비법은 공개하지 않으려고 했어요. 왜냐면 내가 헬스 트레이너 혹은 물리학자 혹은 물질 야 Stop thinking. 제가 괜히 잘못된 다이어트 방식을 알려줬다간 정말 큰일 날 수가 있어서, 제가 분명 확실히 말하지만 저 처음 다이어트 시작했을 때 팔십삼 킬로그램였습니다. 며칠 전 영상에 올린 거 칠십칠 킬로그램, 일, 이 주 뒤에 완벽히 뺀 다음에 또다시 몸무게를 공개하도록 하죠. 그래서 오늘 비법은? 난 다이어트 어떻게 하냐? 얘한테 짝 맞는 다이어트가 있습니다. 바로 알려주도록 하죠. 아유! 바로 고기입니다. 어? 뭔 개소리냐고요? 제가 그럼 살이 왜 빠졌겠습니까? 고기를 먹어야지만 살이 빠져요. 일단 고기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고기가 싼 데를 와야 돼요. 삼겹살이 오백 원입니다. 오백 원이라고요. 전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. 우선 중요한 건 여기는 소고기집이에요. 돼지고기집은 아닙니다. 꽃등심, 안심, 채끝살, 삼겹살. 이게 다이어트랑 뭔 상관이냐고요? 아, 기다려보세요. 아, 일단 삼겹살이 먼저 도착을 했고, 이 소고기. 자, 여러분, 꽃등심 먼저 구워봅시다. 상추에 이 특급 에이 플러스 한우를 올려서 양파를 살짝 올려서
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.
후추를 살짝 베어 물고. 음. 피디님 드셔보실까요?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냐고요? 그거 아닙니다. 진짜 제가 하는 다이어트라니까요.
모조리 씹어먹어줄게.
이제 안심을 먹어볼게요.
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. 찹찹찹찹찹찹.
이건 뭐예요? 이거 홍어라는데, 홍어무침인데? 맛있어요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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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살짝 덜 익혀 먹는 걸 좋아해서 미디움을 좋아해요. 이 핏기 있는 거.
육즙 떨어지는 거 봐. 이번엔 두 개를. 음.
혼자 두 개 먹어. 한 개 남았네.
개새끼야! 자, 채끝살을 올려볼까요? 올리시죠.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, 생각해보니까 그냥 고기 드시지 마세요. 이것도 다 동물의 변사체 아니에요. 갑자기 미안해져요.
제발 나를 잡.
이것도 다 동물의 변사체 아니에요.
왜 이렇게 다 이 병신들아!
인간의 삼 대 욕구 중에 하나, 식욕을 내가 극복하지 못하겠다. 미안하다. 이 오백 원짜리 삼겹살.
진짜 근데 이게 오백 원이야?
야, 국내산인데 어떻게 오백 원이냐, 그지?
고기 질부터 달라 확실히.
그니까.
응.
<laughs> 새끼. 일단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게 여기 고기 등급이 삼겹살이든지 뭐 소고기든지 다 일 등급이에요. 진짜 제일 좋은 등급.
한 개씩만 먹어요.
삼겹살 먹을 땐 냉면이죠. 냉면 하나 시켜줄게. 저는 동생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가지고 저는 냉면 안 시켰고.
역시 형이야. 형은 형이네, 그지?
절대 돈 없어서는 아니고요.
Where's my money? Where's my money?
맛있어?
음.
와, 최고죠 진짜.
Hi, I'm Renata Bliss and I'm your freestyle dance teacher.
와, 배부르게 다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와, 오백 원, 천 원짜리 삼겹살 치고는, 아, 치고는이 아니에요. 일 인분에 만 몇천 원짜리 고기보다 훨씬 맛있어요. 그러지 않냐? 이게 오백 원이야? <laughs> 애지입니다. 이 새끼 봐요. 냉면도 다 처먹었어요. 야, 오늘 몇 인분 먹은 거지? 안심, 채끝, 꽃등심, 삼겹살 이 인분까지. 그럼 오 인분을 먹은 거네? 우리 둘이. 저는 이게 다이어트입니다. 와우, 고기 개 많아. 근데 배가 불러서 여긴, 아, 제가 어 근데 어떻게 삼겹살 오백 원, 천 원이면 남는 게 있나요? 일단 계산할게요.
아, 그 이벤트는 끝났고 예전에 코로나 때문에 한번 one day 한번 했었거든요.
아, 끝났어요? 아, 코로나 때문에.
지금은 정상가로 가가지고 죄송합니다.
아, 아, 알겠습니다. 아, 어쩐지 고기가 말도 안 되게 맛있었어.
맛있게 드셨어요?
<laughs> 네, 너무 맛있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네.
아, 이렇게 먹었는데 어떻게 다이어트가 되냐? 아, 일단은 오늘 삼겹살 처음 먹었는데, 아, 난 오백 원이라고 써있길래 오백 원인 줄 알았어요. 그거는 저의 착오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도 좋은 꿀팁이잖아요. 아, 이게 진짜 싸다니까요? 숯불인데 한우 원등급인데 절대 이 가격에 먹을 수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소고기만 먹으러 여기 오는 거예요.
인정하는 부분이 되어.
형 저번 주에 몸무게 낼 때 형 맨날 이렇게 먹었잖아. 몇 킬로가 빠졌습니까, 형? 오 킬로그램. 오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. 근데 뭔가 다원이랑 먹는 식습관이 좀 틀리지 않았나요? 먹방하는 거 예리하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일단 다원이 이 새끼는 이것저것 다 처먹어요. 그냥 홍어, 양념, 탄수화물 덩어리, 설탕 덩어리 그냥 다 처먹어요. 근데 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먹어봤자 소금장, 그리고 고기, 상추, 야채들만 먹었습니다. 야채도 안 먹어야 되는 야채가 좀 있어요. 마늘, 양파는 좀 적당히 먹어야 되고 많이 먹으면 안 되고, 제가 하는 다이어트가 이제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라고 고기만 먹으면서 빼는 겁니다. 치킨, 고기, 막창 종류 싹 다 다 먹을 수 있어요. 하지만 단점, 양념을 못 먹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배고픈 다이어트보다는 제가 생각할 땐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좀 기대되는 게 이 주 뒤에 제가 얼마나 더 빠져 있을까. 목표 지점은 있어요. 육십 킬로그램 후반대인데, 어, 너무 맛있다. 이 새끼도 한 십 킬로그램 가까이 쪘거든요. 이렇게 처먹으니까 찌는 거예요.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? 다 개소리입니다, 여러분. 에? 여러분 다이어트에 대해 궁금해했죠? 저는 이렇게 고기랑 야채들만 먹습니다. 소스도 먹긴 해요. 근데 그 소스들은 쿠땡에 한번 치시면은 영 칼로리 소스, 뭐 비비큐 맛, 뭐 맛있는 거 진짜 많아요. 케첩도 무설탕도 많고, 제가 또 집에 김치도 있는데 그 김치가 무설탕 무마늘이 들어간 그런 김치입니다. 다이어트 할 때 먹는 먹어도 되는 김치죠. 좀 심심해요, 김치. 저는 진짜 <laughs> 맛있어요. 왜냐면 단 걸 안 먹어서. <laughs> 오죽했으면 어제 꿈에서 껌 먹는 걸 껐는데 껌 먹으니까 죄책감이 들더라고.
그 구두 다 만들기 전에 형 안 죽어.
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 게, 절대 제가 하는 다이어트를 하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뭔지 알려준 것 뿐이고, 오늘까지의 몸무게는 비공개고 일, 이 주 뒤에 제 목적이 어느 정도 달성되면 그때 공개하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좀 빠진 것 같지 않냐? 아니야? 내일 모레 봬요.